태풍이 몰아치는 숲속, 바람이 세차게 불고 동물 친구들이 무서워하며 집에도 가지 못하고 숲속 길에서 서성거리고 있어요. 태풍으로 큰 나무가 강한 바람에 쓰러져 길을 막고 있네요. 동물들이 걱정스러운 눈빛으로 바라보며 어찌할지 고민하고 있어요. 힘센 사자 아저씨와 코끼리, 코뿔소 아저씨가 나타나 서로 힘을 합쳐 무거운 나무를 옮기고 있어요. 힘들지만 함께 노력해서 쓰러진 나무들을 치우고 있어요. 나무가 치워지자 길이 열리고 날씨도 어느새 화창하게 밝아졌어요. 동물 친구들이 기뻐하며 무사히 집으로 돌아갈 수 있게 되었답니다. 숲속 동물들이 다 함께 모였어요. 쓰러진 나무를 치우느라 애쓴 사자, 코끼리, 코뿔소에게 친구들이 고마운 마음을 전했지요. 정말 고마워 하며 웃는 얼굴로 맛있는 음식을 나누어 주었어요. 모두 함께 나눠 먹으니 숲속은 웃음소리로 가득 찼답니다. 힘들 땐 서로 도와주고 도움을 받았을 땐 마음을 담아 감사하다고 전하는 것, 그게 바로 우리를 더 행복하게 만드는 비밀이었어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좋은 창작 영상으로 자주 찾아뵙겠습니다.